찾아오는 레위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삽시다. 사사기 강해 43번째 시간입니다. 사사기 17장에서 18장의 내용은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본문 19장부터 21장까지는 그들의 공동체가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낱낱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1절에서 10절의 말씀을 보시면 레위 사람이 그의 첩을 데리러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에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노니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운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라는 말로 시작하는 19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진정한 통치자로, 자신의 왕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을 정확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된 레위지파 사람이 첩을 맞이한 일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이 첩을 맞이한 것은 사사시대의 결혼 문화가 어떠했는지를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폭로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는 첩을 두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웠습니다. 레위인들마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첩을 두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레위인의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베들레헴에 있는 그녀의 아버지의 집으로 갔습니다. 행음한 일 때문에 친정으로 쫓겨간 것으로 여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행음하다로 번역된 단어가 화내다라는 뜻의 아카드어에서 유래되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이 행음하고 쫓겨난 것이 아니라 남편에게 화를 내고 떠나갔다고 이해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쨌든 그 여인은 레위인의 첩으로 살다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레위인은 그녀를 데려오기 위해서 그녀의 아버지의 집을 찾아갔고 장인의 환대를 받았습니다. 레위인은 장인의 극진한 환대와 더 머물라는 만류 때문에 다섯째 날까지 머물렀다가 오후 늦게 길을 나섰습니다. 이 레위인과 첩의 일은 이후에 벌어지는 엄청난 비극의 배경이 됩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잃어버리고 세상을 본받아 살아가게 되고 이는 더 큰 타락의 원인이 되고 맙니다. 두 번째로 10절에서 15절의 말씀을 보시면 레위인이 기브아에 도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서 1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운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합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하고 또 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다섯째 날 길을 떠난 레위인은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습니다. 여부스는 예루살렘의 옛 지명으로 다윗이 점령하기 전까지 여부스 족속이 차지하고 있었던 지역이기에 붙여진 지명입니다. 레위인의 종은 여부스 성읍에서 하룻밤을 유숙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레위인은 이방인의 마을에서 하룻밤을 유숙하는 것을 꺼려서 베냐민 지파 지경인 기브아로 가서 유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기브아에 도착해서 동족의 환대를 받으며 편하게 쉴 것이라는 생각했던 그의 생각은 너무나도 크게 어긋나고 말았습니다. 기브아에는 나그네를 기꺼이 맞이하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나그네를 환대하는 것은 단순히 윤리적 차원의 선행이 아니라 율법에 명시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신명기 10장 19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그네를 영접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던 것입니다. 동족에게 막연한 기대감을 품었던 레위 사람은 곤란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레위인인 일행은 이방인들보다 못한 대접을 동족의 땅에서 받았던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공동체성을 상실한 이기적인 백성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무한 이기주의의 늪에 깊이 빠져들게 되어서 서로를 위한 배려나 선행을 찾기 어려운 사회가 되어버리고 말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통치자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는 오히려 더 악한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살아간다면 불신자들보다 더 악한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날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는 참된 성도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